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요, 웃는 얼굴로 구워삶는 기술이라는 책이에요. 제목이 참 재밌죠? 책 제목도 그렇고 일러스트도 너무 예뻐서 집어든 책이에요. 한국어로 된 제목이 굉장히 유머러스해서 읽다 보니까 이 책이 번역서더라고요. 이 책의 영어 원제를 찾아봤더니 The Little Book of Yes 였어요. 우리말로 하면 예스에 대한 작은 책 정도 되겠죠? 그러니까 책 전체적으로 우리가 상대방에게서 yes라는 대답을 얻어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작은 일들로 목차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음, 전체적으로 스무 개의 챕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한 챕터에서 한 가지씩 yes를 이끌어내는 법칙을 설명해요. 내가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부탁하고 요청하는 것에 대해서 상대방이 긍정적으로 동의할 수 있도록, 그래, yes 라고 대답할 수 있도록 어떻게 말할 것인가 하는 전략을 소개하는 책이에요. 수십 년 동안 설득의 기술을 연구한 연구자들이 상대방에게 영향을 미치는 그런 보편적인 원칙과 전략을 연구해 왔는데요. 이 책에는 그렇게 과학적으로 입증한 생각들과 원칙들이 담겨 있어요. 예를 들면 이 책의 사 장에서는 순서와 합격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얘기해요. 면접을 볼 때 우리가 합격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연구한 결과를 설명해 주는데요. 여러분은 면접을 볼 때나 오디션을 볼 때 아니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따내는 프리젠테이션을 할 때 앞쪽에서 강한 인상을 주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최대한 뒤쪽에 서서 앞사람들보다 천천히 마지막 순간에 들어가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하세요? 어떤 연구자가 대학교에 면접을 보러 갔다가 떨어지고 나서 어떻게 하면 면접에서 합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가능성을 높이는지에 대해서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은 대학에서 오 년 동안 치러진 면접을 무작위로 골라서 살펴봤대요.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은 가장 마지막에 면접을 본 후보자가 거의 항상 구직에 성공했다는 사실을 발견해요. 그럼 이게 학문 분야에만 있는 현상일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음악 경연대회나 오디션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였어요. 후보자들의 실력이나 능력과는 그다지 상관이 없이 그 후보자가 등장한 순서가 당락을 좌우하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는 서너 명의 후보자들과 하나의 기회를 놓고 경쟁을 벌이는 상황이라면 맨 뒤로 가라고 충고합니다.
우리나라도 전에 오디션 프로그램들 많았잖아요. 저는 이 챕터를 읽으니까 나는 가수다라는 음악 프로그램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때 앞에서 먼저 노래를 불러야 하는 가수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워 했었잖아요. 그리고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뒤에서 노래를 하는 가수들이 더 강하게 인상에 남았던 그런 기억이 났어요. 어떠세요? 마지막 순서로 갈수록 더욱 살아남을 확률이 높아진다. 이 부분 참 재밌죠? 이 책은 설득의 심리학을 썼던 로버트 치알디니 교수랑 설득의 심리학 두 번째 책을 지은 노아 골드스타인 교수, 그리고 영국의 컨설팅 업체인 인플루언스 앳 워크의 디렉터이자 작가로 활동하는 스티브 마틴, 이 세 사람이 공저한 책이에요. 책은 문고판처럼 작고 어, 한 이백 페이지도 안 되는 짧은 분량이에요. 그런데 이 안에 이십 개의 챕터가 들어있는 거죠. 그 중에서 제가 오늘 소개할 챕터는요. 팔만 원짜리 코트보다 육만 오천 원짜리 스카프가 나은 이유라는 삼 번 챕터와 분명한 이유가 마음을 움직인다라는 십육 번 챕터를 소개해 볼게요. 웃는 얼굴로 구워삶는 기술. 세상에서 가장 짧고 쉬운 스무 가지 심리 법칙. 로버트 치알디니, 노아 골드스타인, 스티브 마틴 지음, 박여진 옮김, 위즈덤하우스. 제삼 장 팔만 원짜리 코트보다 육만 오천 원짜리 스카프가 나은 이유. 기분 좋은 선물의 법칙. 한 그룹 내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친구의 생일 선물이나 은퇴하는 동료의 선물을 얼마나 완벽하게 고르고 있는지 설문조사를 한다고 생각해보자. 어떤 응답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하는가? 만약 여러분이 예상한 응답이 심리학자 프란체스카 지노와 프랭크 플린이 실험한 참가자들에게서 얻은 대답과 비슷하다면 여러분은 선물을 고르는데 매우 노련한 사람들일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그 질문 바로 다음에 설문 대상자들에게 친구나 가족, 동료에게 받은 선물이 얼마나 마음에 들었는지를 조사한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진다. 어쩌면 끔찍한 이야기를 듣게 될 수도 있다. 손으로 짠 입기 애매한 스웨터며 시시하고 자질구레한 장신구, 진심이라고는 없이 실없이 웃긴, 가령 노래하는 전자 물고기 같은 선물. 선물을 준 사람들의 주장처럼 그들이 정말로 좋은 선물을 고르는 탁월한 안목이 있는 이들이라면 핀터레스트나 페이스북에 재미있긴 하지만 쓸데없는 선물 목록이 그렇게 넘쳐나지는 않을 것이다. 해시태그 샵 배드기프츠로 검색해보면 수천 개의 사례를 찾을 수 있다. 교환 가능한 선물이 상호성의 법칙의 핵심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어째서 선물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은 선물의 질과 유용성, 가치를 보는 관점이 다른 걸까?
한 연구기관에서는 결혼한 부부들을 대상으로 결혼 선물에 관한 조사를 진행했다. 어떤 부부에게는 지인이나 친구가 미리 작성해둔 목록에서 골라 선물을 해준 경험을 생각해보게 했고, 어떤 부부에게는 선물 목록에 없던 선물을 주었던 경험을 생각해보도록 했다. 그 다음에는 질문 내용을 바꿔 결혼 때 받은 선물들을 생각해보도록 했다. 그리고 위 질문과 비슷하게 선물 목록에 있던 선물을 받은 사례와 없던 선물을 받은 사례를 생각해보도록 했다. 조사 대상자들이 받은 선물의 금전적 가치는 대략 십일만 원 정도로 비슷한 수준이었다. 선물을 준 사람들은 받고 싶은 선물 목록에 그 선물이 있건 없건 상관없이 선물을 받은 사람이 고마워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선물을 받은 부부에게 설문조사를 한 결과 받고 싶은 선물 목록에 없는 선물을 받았을 때보다는 목록에 있는 선물을 받았을 때 훨씬 더 고마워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이야기다. 결혼을 준비하는 커플은 신혼집에 필요한 물건 위주로 작성해둔 선물 목록에서 누락되거나 중복되지 않은 선물을 받았을 때 더없이 고마울 것이다. 치즈 도마가 세 개씩 필요한 사람이나 노래하는 전자물고기가 두 마리씩 필요한 사람은 별로 없지 않겠는가. 맥락이 다른 상황에서는 어떨까? 가령 결혼 선물이 아니라 생일 선물이라면? 연구원들이 추가 연구를 통해 다른 상황을 가정해 조사를 했지만 결과는 똑같았다. 선물을 주는 사람은 받는 사람이 그 선물을 바랐는지 바라지 않았는지 여부가 선물을 받았을 때의 기쁨과 고마움 정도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실제 사람들은 자신이 받고 싶다고 말했던 선물을 받았을 때 훨씬 더 행복해하고 고마워한다. 그렇다면 완벽한 선물을 고르는 간단한 해결책은 선물을 받을 친구나 가족에게 받고 싶은 선물 목록을 작성하게 한 뒤 그 목록 내에서 고르면 되는 것 아닌가? 그렇다. 하지만 이 방법에도 문제는 있다. 선물을 받을 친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물어본다는 의미는 그 사람이 꼭 필요로 하는 선물을 파악하지 못할 정도로 상대와 친밀하지 않다는 의미가 아닌가. 혹은 당신이 선물을 고르는데 시간과 노력과 수고를 들이는 것을 귀찮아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염려는 필요 없는 것으로 밝혀졌다. 원하는 선물을 밝히고 그 선물을 받은 사람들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받았기 때문에 훨씬 더 고마워한다. 또한 내가 준 선물에 상대방이 얼마나 고마워하느냐는 중요한 문제다. 상대에게 미래 어느 시점에 그 선물에 대한 보답을 할 수 있도록 동기를 부여해준다는 측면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그 선물이 상대를 기쁘게 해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누군가를 위한 선물을 고를 때는 그 사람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확인해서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 모두 기쁜 선물을 준비하는 것이 좋다.
받은 사람은 원하던 선물을 받아 고맙고 행복하고 준 사람은 상대가 좋아하니 안심이 되고 행복한 그런 선물 말이다. 그렇다면 선물에 어느 정도의 비용을 써야 할까? 살다 보면 보통 베푼 만큼 돌려받는다는 사실이 와닿을 때가 많다. 그렇다면 선물에 얼마의 비용을 들이는지가 중요할까? 그렇다. 하지만 어쩌면 여기서 그렇다는 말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의미가 아닐지도 모른다. 값비싼 선물이 늘 고마운 선물은 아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소박한 선물이 훨씬 더 귀한 선물이 되기도 한다. 한 연구에서 연구자들이 실험 참가자들에게 두 가지 선물을 주었다. 하나는 코트치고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약 팔만 원 상당의 울코트였고, 또 하나는 스카프치고는 다소 비싼 약 육만 오천 원 정도의 제품이었는데, 선물을 받은 참가자들은 돈으로만 따지자면 울코트 쪽이 더 비쌌지만 스카프를 준 사람이 더 인심이 후하다고 평가했다. 가족이나 친구에게 사려 깊고 배려 있는 선물을 주고 싶다면, 그러면서도 은밀히 돈도 아끼고 싶다면 가격대가 낮은 제품군 중에서 고가의 선물을 구매하는 것이 가격대가 높은 제품군에서 저렴한 제품을 사는 것보다 낫다. 이런 선물은 장점이 많다. 일단 선물을 받은 사람이 더 고마워한다. 상대는 나를 인심이 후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저렴한 선물이라는 꼬리표가 붙을 위험을 없앨 수 있다. 상대에게 원하는 선물을 물어봐도 괜찮다. 물어보고 선물을 주면 받은 사람도 준 사람도 더 행복해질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원하는 선물을 말해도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는 의미다. 누군가를 위한 선물을 살 때는 와인 한 병이든 생일 선물이든 가격의 상대성을 명심하라. 비싼 선물보다는 질 좋은 선물이 훨씬 낫다. 제십육 장 분명한 이유가 마음을 움직인다. 왜냐하면 전략. 아이들에게 티비 좀 그만 보고 숙제하라고 설득하기란 쉽지 않다. 배우자에게 설거지를 하라고 설득하는 일도, 같은 집에 사는 이에게 재활용 쓰레기를 분리해달라고 부탁하는 일도, 비행기를 놓칠 것 같은 절박한 순간에 낯선 이에게 줄을 양보해달라고 부탁하는 일도 절대 쉽지 않다. 이런 상황에서는 요구를 들어주어야만 하는 합당한 이유를 제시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사실을 알게 되면 어려운 요구를 할 때도 당혹스럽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이 전략을 성공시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이 있다. 그 정체를 알게 되면 어쩌면 당혹스러울 수도 있을 것이다. 사람들에게 선뜻 그렇게 하세요. 네 하는 대답을 이끌어낼 기회를 극적으로 높여줄 놀라운 한마디가 있다. 바로 왜냐하면이다.
왜냐하면이 지닌 설득의 힘은 천구백칠십 년대 하버드 대학교의 훌륭한 심리학자 엘렌 랭거가 진행한 심리학 연구에서 처음 확인되었다. 랭거의 연구팀은 줄을 서 있는 사람들 사이에 낯선 사람을 투입하고 그 사람이 줄을 양보해달라고 부탁하는 상황을 설정했다. 랭거가 연구를 위해 선택한 장소는 어디였을까? 복사기가 있는 바쁜 사무실이었다. 첫 실험에서 랭거는 복사기에 줄을 서 있는 사람들 사이에 완전히 낯선 사람을 접근하게 한 뒤 이렇게 부탁하게 했다. 실례합니다만 다섯 장만 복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복사기를 먼저 사용해도 될까요? 이 직설적인 부탁을 들은 열 명 중 여섯 명이 자리를 양보했다. 육십 퍼센트나 양보를 해주었다는 사실에 놀랐다면 십 장 일단 부탁하자 거절은 의외로 어렵다에서 배운 교훈을 떠올려보라. 부탁하기는 흔히들 예상하는 것보다 긍정적인 대답을 더 많이 들을 수 있는 방법이다. 랭거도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랭거는 다른 사실도 알고 있었다. 만약 그 낯선 사람이 부탁을 하면서 이유를 붙인다면 어떻게 될까? 가령 실례합니다만 제가 다섯 장만 복사하면 되는데요. 먼저 복사기를 사용해도 될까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굉장히 급한 상황이라서요. 이렇게 말했을 때는 구십사 퍼센트의 사람들이 양보를 했다. 이 실험을 토대로 보면 부탁을 할 때 이유를 설명하면 yes라는 답을 들을 확률이 뚜렷하게 높아지는 듯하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왜냐하면의 힘은 더 막강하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 실험이 정말 흥미진진해진다. 랭거의 연구팀은 이유를 덧붙였을 때의 효과만 실험한 것이 아니었다. 랭거는 이상한 이유를 붙였을 때도 실험을 해보았다. 그리고 매우 이상한 사실을 발견했다. 사람들은 아무런 의미 없는 이유를 대더라도 낯선 이에게 선선히 양보를 했던 것이다. 어떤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양보를 부탁했다. 실례합니다. 제가 다섯 장만 복사하면 되는데요. 복사기를 먼저 사용해도 될까요? 왜냐하면 제가 복사를 해야 하거든요. 언뜻 들으면 사람들이 이렇게 반응했을 것이라 생각된다. 아, 참나 당연한 소리를 하네. 그럼 복사기에서 복사를 하지 뭘 한다고? 하지만 사람들의 반응은 그렇지 않았다. 무려 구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아무런 토도 달지 않고 그럼 먼저 하세요 라고 말하며 양보해 주었다. 그 어떤 실질적인 이유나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이다. 누군가에게 부탁을 하면서 이유를 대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그 이유가 대단치 않은 단순히 이유이기만 해도 괜찮다는 점은 더더욱 중요하다. 이러한 상황에서 당신에게 이유가 있음을 알려주는 최고의 한마디는 바로 왜냐하면이다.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설득력을 갖는 이유가 있다. 왜냐하면 보통 이 말 뒤에는 좋은 이유가 뒤따르기 때문이다. 간부 훈련에 참석해도 될까요? 왜냐하면 그 훈련은 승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과일과 채소를 먹어봐. 왜냐하면 그런 것들은 건강에 좋으니까. 광고도 왜냐하면이 지닌 설득의 힘을 잘 알고 있다. 로레알 광고에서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라고 말하고 켈로그에서는 최고의 날들은 아침 식사와 함께 시작하니까요 라고 말한다. 하지만 왜냐하면의 힘에도 한계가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랭거는 또 다른 실험에서 좀 더 큰 부탁을 해보았다. 이번에는 복사 다섯 장이 아니라 스무 장을 부탁한 것이다. 그러자 양보를 한 사람들의 수가 급격하게 감소했다. 왜냐하면 단어의 효과는 소소한 부탁에는 유용하지만 큰 부탁에서는 별다른 효과가 없었다. 부탁이 커지면 그 부탁의 타당성을 검증할 합리적인 이유를 제공해야 할 필요성이 커지는 걸까? 아니면 어떤 보상이라도 주어야 하는 걸까? 랭거의 연구보다 최근에 이루어진 연구에서는 줄을 양보해달라는 부탁을 할 때 이유가 아니라 금전적인 보상을 제공하며 결과를 관찰했다. 아마도 줄 앞에 끼워달라는 부탁을 하면서 돈을 지불하겠다고 한 경우 지불하려는 돈의 액수가 크면 클수록 양보를 받을 확률이 커지리라고 예상할 것이다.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있다. 줄을 양보한 사람 중에 실제로 돈을 받은 사람은 거의 없었다. 하지만 학생들의 경우는 대부분 돈을 받았다. 물론 절실하게 필요한 경우에는 금전적 보상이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이 분명한 듯하다. 그러나 금전적 보상의 규모가 크다는 것은 요구하는 것을 성취해야 할 절실함도 크다는 의미이고, 그럴수록 부탁을 받은 사람이 긍정적 대답을 할 확률도 더 커진다. 이때 실제로 그 돈을 받지 않아도 상관없었다. 그러므로 거의 오십 년 전에 랭거가 발견한 사실은 오늘날까지도 여전히 유효하고 중요한 발견이다. 부탁을 하거나 제안을 하거나 아이디어를 들려줄 때 상대에게 긍정적인 답변을 듣고 싶다면 강력한 이유를 반드시 대는 것이 좋다. 설령 그 이유가 그다지 명확하지 않다 하더라도 말이다. 아이들에게 방을 치우라든지 숙제를 하라고 말할 때, 배우자에게 재활용 쓰레기를 버리라고 할 때나 설거지를 해달라고 할 때 긍정적인 대답을 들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왜냐하면을 덧붙이는 것이다. 누군가에게 어떤 부탁을 하기 전에 왜 그런 부탁을 하는지 이유를 파악해 두어야 한다. 그리고 그 이유를 상대에게도 명확히 알려야 한다. 이유를 생각할 때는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보자. 내 요구를 들어주면 상대방이 얻게 되는 이득이 무엇일까? 부탁을 할 때는 그 근거를 설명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자.
심리학의 스무 가지 기본 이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주는 책. 의외로 굉장히 재밌지 않으세요? 웃는 얼굴로 구워삶는 기술이라는 유머러스한 제목이 달린 책을 살펴봤습니다. 구차하지 않게 생글생글 웃으면서 요청하고 또 원하는 결과를 당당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설득의 법칙이 궁금하신 분들께 추천해 드릴게요. 오늘도 책과 함께 긍정적인 마음으로 생활하는 하루 되세요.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